백수되기 싫으면 숲을 몽땅 베어버려.
이 트럭만 있으면 이제 곧 집에 가는 기차표를 살 수 있다고.
나무를 베지 못하도록 해야 돼.
브라이어, 빨리 일어나! 로거빅을 막아야 한다고.
우리다! 그 무식한 트럭을 멈춰라!
귀찮게 하지 마!
돌격! 일을 끝마치기 전엔 한 푼도 못 줘.
안 돼, 안 돼!
얼른 기차 타고 집에 내려오렴.
미안해요, 엄마. 기차표 살 돈이 없어. <laughs> 집에 못 갈 것 같아요.
불쌍한 로거빅, 우리가 도와주는 건 어때?
뱀벌!
준비 끝!
기차표 없이 절대로 못하니까 꿈 깨요.
이거 놀라워.
감히 교통경찰의 경고를 무시해.
어떻게든 타고 말겠어.
잡히면 가만 안 둬!
조심해!
오, 성공이야.
꼼짝 마!